반가워요. 오늘 기분 어때요?
아, 좋아요.
동구밭 하니까 뭐가 좀 좋아요?
뭐 재미있고 화나는 거 다 몸이 다 푸는 것 같아요.
장애인들이 이렇게 야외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.
솔직히 봉사하러 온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, 저는. 그냥 토요일에 놀러 온다고 생각하지.
도시에서 벗어나가지고 나름 <laughs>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대학생들이랑 다른 장애인지기들이랑 같이 해서 밭에서 무엇인가를 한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.
발달장애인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과 그리고 함께 옆에 있어줄 또래 친구와 이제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걸 느꼈는데, 채소를 심지만 관계를 수확한다라고 믿고 있거든요. 신윤영 씨, 이게 상혁이가 이거 꽃 배달해 주랍니다. 이거.
와, 와.
직접은 못하겠고 제가 배달했습니다. 이거 맞아요? 이제 흐뭇한 표정 보세요 지금.
<laughs>
아니 상혁 이거 빨리 받아야지.
아니 가자. 내가 딴 거야. 남자인데.
그렇지. 그렇지.
내 생이요.
죽었다, 죽었다, 나 진짜.
남자 여자가 만나서 결혼할 때도 원래는 연애를 하면서 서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건데, 저는 그거랑 비슷하다고 봐요. 그러니까 발달장애인분들도 충분히 친구를 만나고 사회성이 신장이 돼야지 사회 활동을 할 수 있는데, 그런 게 이제 제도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힘드니까 빨리 인위적으로라도 뭔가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고, 그 만남의 역할을 하는 게 저희는 텃밭이라고 보고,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고 동료가 되고.
사회적인 문제를 그냥 누군가 도와서 푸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냥 기업은 굴러가는데 그게 자동으로 사회를 위한 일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런 구조가 너무 멋있고 저걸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.
우리가 좋아하는 관심사를 하나 가지고 그런 뭐 텃밭이든 농사든 이걸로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? 그런 고민 속에서 사실 발달장애인분들을 알게 됐고, 누군가한테 필요가 있다라는 존재라는 개념이 정말 사람을 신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되게 빛이 나고.
지금 같이 하는 그 형? 형 맞아요, 형?
네.
마음에 들어요, 그 형?
네.
왜?
뭐 이야기하고 뭐 재밌게 해주니까.
딱 보자마자 되게 친구 같은, 진짜 동생 같은. 그래서 연락도 자주 주고받고, 그러니까 마음을 진짜 항상 느끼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저희를 되게 좋아해 주니까 안 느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은규 같은 경우는 되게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. 뭐 커피도 만들 줄 알고 도서관에서 일도 하고 그 풍물도 하거든요.
어떻게 생각해? 이거.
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발달장애인은 그냥 뭐 약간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.
잡초야?
다들 좀 이런 게 있잖아요. 벽? 쟤네는 우리랑 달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요.
조금 우리랑 다를 순 있지만 틀렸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거를 이제 대학생들 참여하면서 다 같이 그걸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선입견을 깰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게 아닐까 싶어요.
다음 단계에서 고민하는 건 일자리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나마 학교 다닐 때는 학교라는 공간이 있지만 사회에 나오면 일자리가 없으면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어요. 그 소출물을 만들어서 이제 비누를 만드는 거는 이게 많이 팔려서 생산량이 많이 늘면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친구를 저희가 고용할 수 있잖아요. 그렇게 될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겠죠. 여기 일하는 친구가 여기서 일하는 게 너무나도 즐겁고 보람되는데 거기에다가 자기 삶까지 부족함 없이 영위할 수 있다면 그게 사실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.
자기가 맡은 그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그게 사회인 거잖아요. 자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열심히 사는 태도 하나만 있으면 다 잘 사는 거 아닌가?
목표로 하는 거는 저희의 삶의 사이클과 이 발달 장애인분들이 가진 사이클과 연령대마다 다 고민하는 지점들이 다르잖아요. 그 사이클에 맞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어요. 그렇게 전 세대를 아울러서 그 모든 그 세대 세대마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좀 그런 기업으로 성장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.